18, 10이니까 36, 18이니까 216이 나오겠지.
200. 네.
그 다음에 이거 넓이가 128일 때 느무를 구하는 거지. 응?
네.
128이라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이게 8인데 이게 접혔으니까 너 같고, 응? 너 같으니까 너가 같은 거 아니야. 접었으니까.
네.
그럼 8이니까 너가 몇이야? 128 나누기 8은
16.
48. 16cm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 나와요.
그래서 느무를 구하는 거지. 요 X,
16. 그럼 6이 6.
이게 X가 되겠지.
6이죠.
그러면 여기서 이게 이거랑 평행하지. 여기 동그라미니까 여기도 동그라미지. 그럼 이등변이지. 그러니까 이거 10이니까 여기 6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